안녕하세요. 오늘 첫 번째 스페인어 공부 영상 찍고 있고요. 처음이니까 그래도 제가 그동안 스페인어를 어떻게 공부 없이 공부했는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바로 시작할게요. 처음에는 연금술사라는 소설을 가지고 시작했습니다. 맨 처음 영 시간 때, 그땐 저는 이 comprehensible input 방법, 저의 공부법에 대한 믿음, 정말 신실한 믿음이 부족했기 때문에 저는 네, 단어를 찾아봤습니다. 처음에는 아, 그 처음인데 단어 조금 찾아봐야지 생각하고 그 연금술사라는 책의 스페인어 버전에 한, 한 십 페이지? 어, 십 페이지 정도의 분량을 단어를 하나하나 다 눌러가면서 찾아봤어요. 이제 그러고 나서 시작을 했죠. 한글 번역본을 보고 어, 스페인어 번역본을 보고. 근데 그 당시에 저는 한글 번역본이 아니라 영어 번역본을 보고 어, 스페인어 번역본을 봤는데요. 어, 생각보다 되게 잘 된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그냥 쭉쭉쭉 뭔가 그냥 한 번씩 한글 번역 보고 영어 스페인어 번역 보고 한글 번역 보고 스페인어 번역 보고 그냥 한 권 끝내고 그 다음에 뭐 파울로 코엘료 다른 소설 보고 그래도 됐을 것 같은데, 그땐 좀 겁이 많아가지고, 그리고 뭔가 아 그래도 내가 이해하는 부분이 많아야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되게 많아가지고 어 초반 챕터 한 부분을 엄청 반복을 많이 했어요. 그렇게 한 삼십 시간? 그렇게 반복을 되게 많이 해서 한 삼십 시간 정도를 했는데, 그래서 그 부분만큼은 거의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의 단어가 어, 이 단어 알 것 같아 하는 수준까지 단어를 딱 한 번 처음에 찾아보고 나서 이렇게 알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때는 아직 좀 자신감이 없던 상태여서 완전한 제가 말하는 공부 없이 공부하는 방법이라기보다는 약간 쉐도잉에 가깝죠. 막 드라마 백 번 보고 영화 열 번 보고 음, 그런 쉐도잉에 가까운 방법이었고, 이제 그러고 나서 제가 본격적으로 스페인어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종이의 집을 보기 시작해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릴 게, 드라마냐 소설이냐, 저는 사실 소설을 더 선호합니다. 왜냐면은 소설이 좀 더 뿌듯하거든요. 읽을 때. 읽을 때 뿌듯하고 좀 더 디테일한 묘사들이 많다 보니까 어휘의 양도 풍부하고 그리고 반복하기도 좋아요. 그러니까 연금술사라는 소설은 몇 번 봐도 재밌어요. 몇 번 봐도 되게 막 가슴이 막 설레고 그러는데, 드라마나 영화는 사실 웬만한 드라마 영화 아니면 세 번 이상 보기 힘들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책을 추천하는 편인데, 여튼 이 comprehensible한 인, 인풋의 입장에서 뭐가 중요하냐? 사실은 책에서도 대사가 많아야 좀 더 잘 이해가 돼요. 드라마는 당연히 다 대사니까 더 잘 이해가 되죠. 그래서 확실히 습득의 효율성? 그러니까 우리가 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책을 정말 저는 정말 제가 아는 부분만 보거든요. 마치 막 제가 한글 번역본을 읽고 나서 그 떠오르는 그 상상하는 그 책의 부분들만 찾으면서 책을 보기 때문에 사실 드라마를 보는 거나 뭐 책을 보는 거나 그 효용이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같이 책을 볼 때 뭔가 어, 다 봐야 될 것 같다고 느끼실 때는 저는 드라마 그리고 대사가 많은 책 그런 걸로 보시는 게 한글로 읽을 때도 훨씬 더 잘 기억에 남고 이 대사 위주로 된 부분들이 훨씬 더 장면으로 기억에 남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저는 대사가 많은 어, 소재를 선택하길 추천을 드리고, 그래서 저는 드라마가 되게 좋았어요. 삼십 시간을 하고 나서 종이의 집 드라마를 봤는데 이때 제가 한 백오십 시간, 이백 시간까지 어떻게 봤냐면요. 종이의 집을 시즌 쓰리까지 쭉 봤는데 처음에는 그냥 아예 자, 그냥 스페인어 자막만 키고 봤어요. 그냥 스페인어 하나도 모르는데 그냥 마치 이해하는 것처럼, 왜냐면 제가 영어도 한번 종이의 집 드라마를 봤었기 때문에 그냥 한번 보자, 일단 일단 한번 보자, 에이 모르겠고, 그래서 막 하루 이틀 만에 막 정주행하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저는 그 단계를 냄새 맡기 단계라고 그 당시에 표현을 했고, 이 단계에서는 이 냄새 맡기 단계의 목적은 뭐냐면 내가 모르는 그 미지의 언어에 나를 이렇게 던져버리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사실 그렇잖아요. 우리가 앞으로 한국어도 그래요. 심지어 한국어도 우리가 모르는 거를 마주치기 위해서 언어를 표현하는 거고 듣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모르는 게 나올 수밖에 없는데 아예 모를 때조차 그렇게 모르는 것들을 막 들으면은 그 스페인어 자체에 좀 더 마음이 편해지는 효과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일 단계를 그런 식으로 진행을 했고, 이 단계는 제가 지금 계속 말하는 이 단계의 핵심이죠. 한글 자막으로 한 장면을 보고 스페인어 자막으로 한 장면을 본다. 근데 저는 이때 주로 리딩으로 했습니다. 뭐 대본을 인쇄해서 보기도 했고요. 나중에는 이제 그 러닝 넷플릭스, Learning Language with Netflix로 막 에이디, 에이디 눌러가면서 했는데 사실 큰 차이는 없어요. 그냥 대본 들고 하셔도 되고 Language Learning with Netflix 어플 활용하셔도 됩니다. 그냥 한글 자막으로 이해하고 스페인어 자막에 노출시킨다. 이 원칙만 적용하시면 되는 거고요. 이제 그렇게 종이의 집을 쭉 이 단계를 했습니다. 이 단계는 씹어먹기 단계. 근데 이 씹어먹기를 한 회 한 회 할 때마다 제가 한 또 다른 단계가 삼 단계였어요. 삼 단계. 바로 음미하기 단계. 내가 다 장면별로 씹어먹었잖아요. 그 장면별로 씹어먹고 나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마치 내가 스페인어를 하나도 이해하지 못했는데 나는 이 드라마의 스페인어 단어나 문법을 전혀 알지 못하는데 오, 뭔가 이해한 것 같아. 오, 스페인어 들을 때 뭔가 드라마가 이해가 돼. 이런 느낌이 든단 말이죠. 그 상태에서 스페인어 드라마를 또 한 번 통째로 보는 거예요. 저는 이때 그냥 스페인어 자막을 켰습니다. 그러니까 또 한 번 통째로 보면은 이 냄새 맡기 때랑 대비가 되거든요. 그때는 하나도 이해하지 못했는데 세 번째는 이미 내용을 다 이해했으니까, 한 장면별로. 그러니까 다 이해가 되는 거예요. 물론 다 이해되진 않는데 여튼 아는 것들이 막 들리는 거예요. 근데 그런 어떤 성취감을 드라마를 거의 세 번씩 본 거죠. 어떻게 보면은. 세 번씩 보면서 했었고 뭐 종이의 집 보고 그 다음에는 어, 스페인어 더빙이 있는 드라마들 뭐, 어, 이 빌어먹을 세상, 이 빌어먹을 세상 속에서 그 있잖아요. 그 영국 드라마, 영국 그 여자랑 남자 이렇게 막 범죄 범죄 저지르는 드라마 그거랑 그리고 뭐 킹덤도 봤고 그냥 스페인어 더빙이 있는 스페인어 자막이 있는 넷플릭스 드라마를 어, 거의 한 이백 시간, 백오십 시간 가까이까지 봤습니다. 인간 수업도 봤고요. 근데 이때 제가 또 하나 발견한 게 제가 나중에 따로 영상으로 만들어 드릴 건데 어휘 공부를 드라마를 보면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제가 인간 수업을 볼 때 처음에는 한글 그냥 한글 대사를 키고 봤거든요. 한국, 한국 드라마니까. 근데 저는 한글 대사를 듣는데 스페인어 자막을 켜고 봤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효과냐면은 우리가 단어 외울 때 한글 뜻이 있고 영어 뜻, 영어 그 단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글 뜻과 영어 뜻이 동시에 노출되잖아요. 그래가 저는 인간 수업을 볼 때 살짝 단어장을 찾아본다는 느낌으로, 저는 그게 언어를 배우는 게 아니라는 걸 알아요. 왜냐면 언어 배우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왜냐면 난 한글로 이해하고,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언어를 배우려면은 언어, 그 언어로 이해를 해야 되는데 난 일단 한글로 이해하고 있거든요. 근데 한글로 이해하면서 눈으로 스페인어 자막들을 보는 거야. 그러면은 그 중에 몇 개 단어들이 들어와요. 단어들. 스페인어가 들어오는 게 아니라 스페인어 단어가 들어와요. 단어. 그래서 저는 어휘를 좀 더 재밌게 공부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신다면은 넷플릭스 한국 드라마를 보시면서 그 언어의 자막을 키시면은 일단 단어를 좀 더 재밌게 배울 수가 있는 어떤 꿀팁이 있었고요. 그 과정에서. 어, 그렇게 이백 시간이 흐르고 나서는 다시 한번 책에 도전해봐야겠다. 다시 한번 책에 도전해봐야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그 전에 그 종이의 집을 병행하면서 연금술사는 거의 네 번, 다섯 번 봤어요. 막 오디오북도 듣고 막 네 번, 다섯 번 읽고 또 마지막에 읽을 때는 단어를 하나하나 다 찾아봤어요. 제가 모르는 단어들. 근데 생각보다 몇 개가 없었습니다. 거의 구십 퍼센트의 단어를 알았고 십 퍼센트 정도의 단어를 찾아봤었어요.
이제 그렇게 드라마로 쭉 하다가 좀 책을 좀 봐봐야겠다 싶어가지고 그때 시작했던 게 눈먼 자들의 도시. 엄청 어려운 책이에요. 그러니까 눈먼 자들의 경험을 글로 표현한 책이에요. 그러니까 완전 어려운 책인데 그걸 스페인어로 제가 읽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스페인어로 읽을 때 생각보다 단어가 한 오십, 육십 퍼센트 그 당시에 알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리고 뭔가 그때 책을 읽으면서 제가 느낀 그 감정이 뭐냐면 살짝 막 스페인어가 팽팽팽 도는 느낌 있죠. 그러니까 제 방법으로 한글 자막으로 이해를 하고 스페인어에 노출시키는 방법으로 언어를 배우면 그걸 하고 나서 집에 가는 길에 막 팽팽팽 머리가 도는 기분이 들어요. 막 스페인어 뇌가 막 돌아가는 기분이 들어요. 독일어 뇌가 막 돌아가는 기분이 들고. 근데 그 눈먼 자들의 도시를 볼 땐 특히 내가 막 너무 생생하게 그 눈먼 자들의 경험을 이렇게 써낸 한글 번역을 너무 재밌게 봤었거든요. 근데 그 재밌게 본 장면을 또 막 스페인어로 보니까 그냥 그 중간중간에 나오는 내가 아는 몇 개의 단어들만으로도 그 장면들이 막 갑자기 막 떠오르는 거예요. 다 한꺼번에. 그러니까 단어 몇 개 내가 알고 있어도 그 단어 때문에 그 단어가 약간 표지 역할을 하는 거죠. 약간 지, 지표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단어 때문에 아, 이 장면이었구나 하면서 아까 그 한글로 느꼈던 그 상상력과 그 장면들이 저에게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막 팽팽 도는 기분. 내 뇌 속에서 스페인어로 뭔가 세계가 굴러가는 기분을 이 눈먼 자들의 도시를 보면서 느꼈는데 그 소설을 다 읽지는 않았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좀, 좀 과했어요. 좀 어려웠어요. 그래서 다시 이제 드라마로, 아, 드라마로 좀 하자. 아직은 좀 드라마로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뭐 킹덤도 봤었고 그때 그 저주받은 소녀라는 드라마도 봤었고 뭐 여러 가지 드라마도 삼백 시간 한 삼백오십 시간까지 봤었죠. 음. 그렇게 저희 스페인어는 거의 잠시 멈췄었죠. 칠월달, 팔월달쯤에. 어, 그렇게 멈췄었고요. 지금 생각해보면은 저는 그냥 책을 읽는 것도 괜찮았겠다. 그냥 책을 쭉 읽었어도 괜찮았겠다. 처음에 연금술사를 시작했는데 그냥 처음부터 책으로 시작해서 책으로 끝냈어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그게 괜찮으려면은 방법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돼요. 내가 아는 것만 찾을 수가 있어야 되고, 내가 모르는 거는 과감히 넘어갈 수 있어야 되고, 내가 이해한다고 믿어야 돼요. 그러면은 책을 봐도 괜찮아요.
음. 그래서 결, 결국 저는 영 시간부터 삼백오십 시간까지 스페인어를 책, 드라마, 뭐 영화도 봤어요. 영화. 뭐 행복을 찾아서 이런 영화들. 영화들로만 꽉꽉 채운 거죠. 그 중에 좀 더 타협적인 게 있었다면은 연금술사를 초반에 반복했었다는 거. 뭐 그 정도? 음, 그 정도가 있겠네요. 그 외에는 공부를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러고 나서 제가 독일어를 배우기 시작했는데 그러면서 저는 스페인어를 잊고 싶진 않았어요. 그때까지 그 쌓아왔던 감각, 그러니까 그때까지 쌓아왔던 감각이란 건 어느 정도냐면은 넷플릭스의 여행 다큐멘터리 있죠. 여행 다큐멘터리를 스페인어 번역을 켜고 봤을 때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이해 가능하고 그 다큐멘터리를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정도였어요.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영어를 배울 때, 영어를 공부할 때는 상상할 수 없는 거였어요. 근데 이렇게 하니까 스페인어로 더빙 키고 다큐멘터리를 볼 수가 있더라고요. 그 상태를 유지하고 싶었기 때문에 독일어를 공부하면서 제가 만약에 해리포터를 가지고 공부를 했다. 그러면은 해리포터를 가지고 한글책 보고 독일어 보고 나서 집에 가는 길에 스페인어 오디오북을 해리포터 똑같은 장면을 들었죠. 네, 그런 식으로 스페인어 감각을 유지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 한 사백 시간 정도의 이제 시작점에서 스페인어를 더 쌓으려고 하는 거고요. 제 지금 목표는 칠백 시간에서 팔백 시간 정도고 앞으로는 저는 시간을 재지 않으려고 해요. 제가 지금까지 말해왔던 것처럼 드라마 뭐 봤어, 영화 뭐 봤어, 책 뭐 봤어, 이런 식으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게 정말로 언어를 배우는 목적이기도 하니까요. 음. 아, 그래서 오늘 사실 제가 좀 써보려고 했는데요. 이게 제가 매일 영상을 만드는 거기도 하고 뭐 어차피 매일 영상을 만들고 제가 나중에 한 한 달 오십 일 정도 후에 이 스페인어를 배우는 과정을 담은 좀 다큐멘터리 같은 영상을 만들고 싶어요. 그때 뭐 많이 쓰지 않을까, 스크립트들은. 그리고 기획은 많이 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지금은 제가 그냥 있는 그대로 저의 경험을 얘기하고 저의 경험을 보여드리는 영상을 올려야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이제 내일부터는, 앞으로는 제가 지금까지는 정말 타협 없이 했잖아요. 타협 없이 책 가지고 막 책 읽으면서 배우고 드라마 보고 막 영화 봤잖아요. 정말 즐기면서 했잖아요. 근데 이젠 조금 타협을 할 생각입니다. 좀 더 반복을 하- 할 필요가 있으면 반복을 하고, 당, 당연하죠. 반복을 하는 게 일단 내용을 훨씬 더 많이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더 효과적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재미가 없는 거지. 꾸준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효과적이지 않다고 말하는 거예요, 저는.
근데 저는 지금 좀 더 의지를 발휘하려고 하기 때문에 좀 더 책들을 반복하는 방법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고, 문법을 공부 없이 어떻게 가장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냐, 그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릴 거고, 기초 어휘들이 부족하기도 해요. 이렇게 막 드라마나 영화나 책으로 공부하다 보면은 정작 요일이나 날씨나 숫자 이런 거에 되게 약해요. 그런 어떤 기초 표현들을 어떻게 이 시점에서 습득할 수 있는지, 공부 없이 따로 단어를 정리하지 않고 습득할 수 있는지를 여러분들에게 좀 더 optimal한 방법들을 알려드리면서 제가 스페인어에서 느꼈던 어떤 구절들이나 뭐 시의 장면들이나 뭐 드라마를 리뷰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제가 여행하면서 오디오북 들으면서 여행하는데 여행하는 브이로그를 찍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런 식으로 좀 더 생생하고 다양한 저의 모습들을 보여드리는 영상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첫 번째 저의 스페인어 영상은 제가 스페인어를 그동안 어떻게 공부해 왔는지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